애스턴 마틴이 준비 중인 첫 번째 SUV 바레카이가 2019년 출시될 전망이어서 주목된다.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익스프레스에 따르면 애스턴 마틴은 최근 차량 디자인 개발을 확정지었으며 소개를 위해 바이어들을 초대했다고 한다. 이번에 선보여진 차량은 2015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됐던 DBX 콘셉트 형태의 3문형 모델이었으나 내년 출시될 예정인 양산형 모델은 보다 전통적인 5문형으로 바뀔 계획이다. 오토익스프레스는 또한 애스턴 마틴 CEO 앤디 팔머의 말을 인용하며 바레카가 웨일즈의 세인트 아탄, 스트리트 아선 지역에 세워진 애스턴 마틴의 새로운 작업소에서 생산될 것이라고 전했다. 주행 테스트를 위한 차량 프로토타입 모델은 올해 말 이전에 드러날 것이라고 한다. 애스턴 마틴 신형 SUV의 동력원으로는 가솔린 엔진이 탑재될 예정이다. 사이먼 스프라울, 애스턴 마틴 CMO는 오토익스프레스와의 인터뷰에서 바레카이가 전기동력의 DBX 콘셉트와 다른 가솔린 엔진을 사용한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애스턴 마틴의 정책상 몇 년 이후에 출시되는 차들은 모두 하이브리드나 전기동력으로 출시되며 차세대 바레카이나 라피드, 라곤다 모델들이 이에 해당될 것이라고 덧붙였다.